인체의 대부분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다. 몸속 수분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혈액, 다른 하나는 세포 속에 있는 수분이다. 혈액이나 세포 속의 수분량은 항상 일정하게 유지된다. 그렇기 때문에 어지간한 탈수증이 일어나지 않는 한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거나 세포가 바싹 마르는 일은 없다. 마지막 세 번째 수분은 세포와 세포 사이에 있는 간질액이다. 여분의 수분은 이 간질에 축적된다. 얼굴이 붓는 것은 간질액이 과잉 축적되어 있다는 것을 뜻한다. 따라서 물을 마시기 전에 먼저 붓기를 해소하는 것이 좋다. 물을 하루에 2리터 이상 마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분명 성인의 하루 수분 섭취량은 2리터 정도 된다. 그런데 1리터 정도는 음식물을 통해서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다. 다만 수분만 따로 2리터를 섭취하면 1리터를 과잉 섭취하게 된다는 계산이 나온다. 원래 인체는 부족하기 쉬운 것은 체내에 축적하고 과잉으로 남아도는 것은 체외로 배출하는 작용을 한다. 수분은 간질에, 영양소는 내장지방에 축적한다. 그렇기 때문에 목이 마르지 않으면 물을 마실 필요도 없고 또 배가 고프지 않으면 굳이 밥을 먹을 필요가 없는 것이다. 점점 더 붓거나 살이 찔 뿐이다. 하루에 2리터의 물을 마시면 혈액 순환이 잘 된다고 말하는 전문가들도 있다. 하지만 불필요하게 많이 섭취한 수분은 모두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화장실만 자주 가게 될 뿐이다. 수분 과다 섭취로 혈액량이 늘어나면 신장의 기능장애로 인해 물중독이 일어날 수도 있다. 그뿐만 아니라 몸속의 수분이 소변으로 흘러나오면 염분과 함께 칼슘도 빠져나가 뼈가 약해질 수 있다. 낮 동안의 활동량이 적은 젊은 직장 여성들 중에는 물을 자주 마시고 화장실에도 자주 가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다. 이는 수분을 과잉 섭취하고 있다는 증거이다. 수분을 섭취하지 않으면 방광염에 걸린다고 생각하는 여성들도 있는데 오히려 물을 너무 많이 마시고 소변을 참기 때문에 소변이 역류해서 염증을 일으키는 것이다. 화장실에 가는 횟수는 하루 4-5번이면 적당하다. 그러므로 화장실에 자주 가게 될 정도로 물을 많이 마실 필요는 없다.